통영경찰서는 그 앞지르기를 했던 사고를 유발했던 사람들과 짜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이십이 년 십이월 어, 십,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 사이에 그런 것들을 보여줬어요. 그 영상에는 앞에 아반떼 차가 이렇게 급정지를 했는지 뭐 했는지 아무튼 정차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차가 서 있다가 갑자기 발진해서 그 차, 아반떼 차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지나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충격 장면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날 녹음에 다 나오지만 뭐 부딪히는 장면도 없네요, 그렇게 말했습니다. 어, 그런데 그런 거를 가지고 다중인 치상 사건을 만들었습니다. 통영경찰서에서. 아, 그래서